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어떤 거 할 거냐면 그 질문이 좀 들어왔는데 실수가 수직선에 대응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감이 잘 안 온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이제 그걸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그냥 떠올렸을 때 실수에서 유리수 같은 것들은 어떻습니까? 예를 들어 얘가 1이라고 하고 얘가 2라고 하고 얘가 3 이렇게 되면 같은 간격을 두고 1 정도는 배정을 할 수 있잖아요. 그쵸? 자, 요 사이에서 예를 들어서 1과 3분의 1 같은 얘를 세 칸으로 나누어서 1 하면은 요 지점이 1과 3분의 1 이런 식으로 수직선에서 나타낼 수 있단 말이지. 자, 그런데 이렇게 수직선에 all 다 나타낼 수 있는 지금 내가 하는 것들, 예를 들면 뭐 요쯤을 해서 얘를 뭐라고 나타낼 수도 있냐? 2.5 이런 식으로도 나타날 수 있잖아요. 맞죠? 그러면 유리수에 해당하는 뭐 정수라든지 뭐 분모가 어떤 자연수로 하는 뭐 어떤 분수라든지 아니면 소수라든지 이런 것들은 유리수는 다 실수에 나타낼 수 있죠. 자, 그래서 오케이, 유리수는 수직선에 나타낼 수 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무리수를 수직선에 도대체 어떻게 나타낼 거냐, 이게 문제인 거예요. 예를 들면 뭐 루트 2라든지 루트 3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루트밖에 못 나가는 애들, 루트 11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잴 수가 없잖아, 그지? 2점 몇몇몇몇몇 1점 몇몇몇몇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로 계속 나갈 거니까 루트 11 같은 경우에도 3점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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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계속 나가잖아, 맞죠? 끝을 알 수가 없는데 이걸 어떻게 재서 네가 얘다, 얘, 네가 너가 루트 11이구나, 이걸 어떻게 잴 거냐라는 거지. 그래서 가지고 온 게 뭐냐면 도형의 힘을 빌려보자는 거예요. 도형의 길이를 들고 오자라는 거지. 예를 들어 생각해봐. 지금 나한테 자가 없어. 자가 없는데 다른 데서 미리 재놨다고 칩시다. 요 책이 여기가 만약에 20cm라는 걸 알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20cm를 재고 싶으면 어떻게 해주면 돼요? 여기 수직선에서 요렇게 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가 4쯤이라고 볼게요. 4에서 시작을 해서 요 길이가 내가 20cm라는 걸 알고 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여기다 대가지고 요렇게 딱 재면, 아, 여기가 얼마라고 할 수 있냐? 요만큼 길이가 얼마니까 20이니까 요 놈은 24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만약에 여기 옆에 요쪽 길이가 만약에 15라는 걸 내가 알고 있다라고 합시다. 실생활에서도 길이를 재갖고 왔어. 자, 그럼 15를 만약에 뭐 요런 수직선에다 또 나타내고 싶다.
여기가 만약에 뭐 5라는 숫자다. 그러면 여기다가 대고 어떻게 하면 돼요? 15를 이렇게 그으면 되잖아. 요만큼 길이를 재면 되잖아. 맞죠? 왜냐면 자로 재서 자로 재면 되는데 그게 불가능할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좀 제한적인 상황. 그러면 여기를 15라고 하면 얘를 얼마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20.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겠다라는 뜻이거든. 그러면 선생님, 루트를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거는 20cm, 15cm 이런 건 자로 재니까 가능한 건데, 그지? 그래서 들고 오는 게 또 뭘 들고 왔냐면 뭐? 정사각형을 가지고 왔잖아요. 정사각형의 넓이에서 추리를 해보자 라고 했잖아. 그지? 응. 그래서 넓이가 그래서 정사각형의 넓이를 추리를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서 도형을 자르면 되거든. 놔두고 이렇게 점을 찍어서. 그래서 어떻게 해줄 거냐 하면 일단은 정사각형 넓이에 대한 이해를 하려면 만약에 어떤 정사각형이 있는데 넓이가 25입니다. 그럼 한 변의 길이가 얼마예요? 5, 5, 25. 그렇지? 정사각형의 넓이는 똑같은 거 두 개 곱해야 되니까 5를 두 번 곱했을 때 25 나오니까 한 변의 길이가 5입니다. 할 수 있잖아. 맞니? 다시. 넓이가 49인 정사각형이 있어요. 그러면 한 변의 길이 얼마로 해주면 돼요? 그래, 7, 7, 49. 이때는 7을 쓸 거라고요. 그럼 내가 7cm가 굳이 필요하다면 어떻게 하면 되냐? 49짜리 사각형 하나 만들어서 거기서 7 들고 와서 여기다가 아무데나 재면 된다고. 이해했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문제가 되는 걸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문제가 지금 되는 건 뭐냐 하면 이런 거라고. 자, 요런 정사각형이 있는데 모든 변의 길이가 다 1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길이가 1이고 모든 변의 길이가 다 1이란 말이에요. 똑같이 맞추면 되니까. 됐어? 그럼 전체 넓이가 얼마입니까? 9칸이니까 넓이가 9가 된다고. 됐어요? 자, 여기에서 만약에 요렇게 1, 2, 1, 2, 1, 2, 1, 2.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면 종이로 색종이로 잘라봐야 됩니다. 알겠죠? 잘라보면 여기 잘린 거, 여기 잘린 게 지금 어떻게 생겼지? 두 칸, 두 칸짜리 중에서 여기 2분의 1에 해당하죠? 요거를 또 합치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두 개 합치면 여기 요렇게 합쳐지잖아요. 맞죠? 그러면 바깥의 것을 제외하면 몇 칸이 빠지냐면 4칸이 빠질 거예요. 그러면 안에 실제 요거는 넓이가 얼마가 된다고? 5가 된다고. 그러니까 넓이가 5가 되는 정사각형을 이런 식으로 5를 찾아내는 거예요. 이렇게. 요 종이로 그대로 잘라내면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넓이가 5가 되는 거지. 그러면 요 한 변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요 길이가. 요 길이가 루트 5가 되는 거지. 그럼 잘 생각해봐. 요 루트 5를 만약에 점이 여기 찍혀 있잖아. 그러니까 이 점이라는 게 문제마다 바뀔 수 있는데 아까 얘기했던 그런 거라고. 선생님이 4에서 출발해서 20을 복사하고 싶다. 뭐 5에서 출발해서 15를 복사하고 싶다. 이런 점에 해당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걸 이렇게 좀 잘 이해가 안 되는 사람도 처음인데, 여기 점이 이렇게 찍혀 있을 때 요거는 일단은 수직선에서 따로 생각을 해주면, 여기가 만약에 7이다 라고 해볼게요. 근데 우리가 얘는 쟀을 때 얼마라는 걸 알고 있지? 루트 5라는 것을 알고 있잖아. 그러면 요렇게 복사하면 되잖아. 봐봐. 여기서 요렇게 끌고 오면 되잖아. 요렇게. 그래, 이렇게 끌고 오면 되잖아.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니까? 루트 5니까 7에다가 루트 5만큼 어떻게 해주면? 더해주면 된다고. 그래서 얘가 7 플러스 루트 5라는 길이가 된다고. 됐습니까? 다시 요쪽도 얼마예요 지금? 여기도 7이잖아요. 요 7 어떻게 할 거야? 여기다 콕 집은 상태에서 요렇게 끌고 올 거라고. 이렇게 끌고 올 거라고. 그러면 7에서 얼마만큼? 루트 5 길이만큼 빼버리면 되잖아요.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왼쪽으로. 맞아요? 그래서 요 점이 얼마가 되냐면 7 마이너스 루트 5가 된다. 이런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것들을 그 문제에 맞게 만들어내면 무리수를 다 알아서 찾아낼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됐습니까? 그래서 컴퓨터를 이용하고 해서 이제 그 수직선에다 나타내기 시작하면 아주 디테일 있게 들어가는 복잡한 무리수들도 결국은 뭐니까? 무리수하고 유리수 합쳐서 뭐라고 하니까? 실수라고 하니까 실수는 눈에 다 보이는 숫자고 수직선에 하나씩 다 대응이 된단 말이죠. 근데 우리 교재에서는 예를 들어서 이제 몇 개 안 보는 거지. 특수한 예들. 이게 요거 루트 5가 된다거나. 내가 얘기해줬지? 3칸짜리 아니면 몇 칸짜리도 많이 나와? 4칸짜리도 많이 나온다 그랬지? 요렇게 됐을 때 요것도 4, 4, 16인데 맞습니까? 여기 1, 3, 1, 3, 1, 3, 1, 3 가로지르면 어떻게 된다고? 6칸 빠졌으니까 10. 그러면 넓이가 10이 되잖아요. 맞죠? 그럼 요 길이가 얼마가 된다? 루트 10이 된다. 이거를 요렇게 이동, 요렇게 이동하는 게 가능하다 라는 뜻이에요. 요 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대응이 된다고 이렇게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지금 3학년 1학기란 얘기는 2학년에 피타고라스를 배우고 올라왔잖아요. 맞죠? 그래서 요거를 피타고라스를 써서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 요거의 경우에도 여기 지금 봐봐. 한 변의 길이가 1이라고 했잖아. 아까 여기서 한 칸이 1이라고 그랬지? 그럼 얘는 몇 칸이니까요? 두 칸이니까 얘는 2라고요. 그러면 1하고 2하고 이렇게 수직을 갖고 있고 요 빗변의 길이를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주면 되죠? 요거 제곱하고 요거 제곱 더해서 루트 씌우면 바로 루트 5 이렇게 뽑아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루트 5를 또 이동을 시키면 되겠죠. 이동을 시킬 때는 컴퍼스처럼 이동을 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어떤 특정한 길이가 나왔다. 그럼 그거를 싹 옮기면 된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옮기면 된다는 거지. 이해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 얘기를 너무 하고 싶었고 대소관계랑 해서 마저 푸세요. 대소관계랑 해서 배운 대로 해결하기까지 해서 지금 아마 12번 이런 거 질문을 좀 할 것 같은데 여기를 질문을 해서 해설을 받고 나서 그 다음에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부터 이어서 또 나가 주도록 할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알겠죠?